똑똑하게 깨우는 브레인 트레이너 양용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사실 뇌를 건강하게 한다. 추상적인 개념이거든요.
음.
일단 뇌를 위해서 어떤 걸 하면 될까요?
네, 뇌는 쓰지 않으면 녹이 스는 물건이나 다름이 없는데요.
음.
즐겁게 놀면서 운동시킬 수 있는 브레인 레크레이션, 꼼지락꼼지락 트레이닝, 일명 꼼꼼 트레이닝입니다. 꼼꼼 트레이닝입니다.
꼼꼼 트레이닝?
오, 꼼지락꼼지락?
꼼 트레이닝?
꼼꼼하게 잘 보고 따라하시면 되고요.
네.
제가 두 가지의 기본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네.
네.
첫 번째는요.
음.
오른손은 우리 오케이.
음.
오른손은 오케이.
네.
오케이.
그리고
오른손 오케이.
오케이.
네, 왼손은 이 오케이를 가르쳐 주시면 돼요.
아, 요렇게.
가르쳐. 오케이.
그리고 바로 반대로 바꿔주실 거예요.
반대로
이렇게.
음.
오케이 가르키는.
네.
뇌를 깨우는 손가락 동작. 시청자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하나, 둘, 시작.
시작.
하나,
하나.
어,
아, 오, 잠깐만.
둘,
어,
느려,
하나,
잠깐만.
박자가.
자, 어,
하나. 아, 오, 잠깐만.
둘, 하나,
어,
잠깐만.
느려, 박자가.
자.
둘, 하나.
내려, 내려, 내려.
잠깐만.
내려, 내려.
안 되시는 분, 하나, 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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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상하다. 내려, 내려. 어우.
피아노 치시는 분이 있으신 것 같은데요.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걸, 이걸 근데 선생님 천천히 해도 되나요?
네? 네.
야.
네, 천천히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아, 천천히 해도 안 되는구나.
야, 이게 근데 이게 몸으로 흐름을 좀 타니까 이게 좀 되네요.
네, 박자감 있게 하면 조금 더, 네.
네. 어, 어.
그러면 처음, 처음 했던, 배웠던 동작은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하시니까
네. 오케이. 네.
네, 어.
음.
다른 동작으로 한번 자극의 변화를
네.
네.
줘볼게요.
아, 또 다른 동작이
어.
네.
있어요? 자, 두 번째 동작 배워볼까요?
두 번째 동작은 오른손은 오케이는 똑같아요.
네.
오케이.
하지만 이거를 V자로 가르쳐 주세요.
아, 이렇게, 이렇게.
V자.
네.
음.
뇌를 깨우는 두 번째 동작. 오케이와 V를 바꿔가며 반복하세요.
V자.
네.
음.
똑같이 아까 했던 것처럼
네.
오,
바꿔주실 거예요.
네?
잠깐만. 오. 오,
바꿔주실 거예요.
네?
잠깐만. 오.
아, 이제 익숙해졌으니까 딴 걸 또 시키는구나.
오, 오,
네.
오. 어.
야, 이거 안 된다.
속도감 있게 하나, 둘, 하나,
안 된다.
아, 잠깐, 잠깐.
둘, 하나,
자꾸 이게 된다.
어, 이것도
지금,
둘,
연습했어.
저기서,
하나, 둘,
어.
저기서, 야, 저기서,
자, 우리 선생님들. 됐어.
하나, 둘.
어.
저기서, 야,
자, 우리 선생님들.
되게 신기하다, 이거.
네.
신동재 선생님!
이게
기다려보세요.
밧줄로 콩콩 밧줄로 콩콩 단단히 묶어.